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송숙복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한날을 주시옵시고 또 말씀에 또 저희들 동참하게 하시오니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생명의 말씀을 힘있게 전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저희 작은 숫자가 저희들 모였습니다. 말씀에 강력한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단비를 저희들이 흠뻑 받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요즘 어, 비가 계속 내리는데요. 우리 마음에도 성령의 단비가 촉촉하게 내려서 주님에 대한 사랑으로 다시금 어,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날 사건들 제이 장 그리스도의 임박한 재림에 대한 징조 첫 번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위대한 예언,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의 멸망과 인자의 오심이 있기 전에 일어날 징조들에 관하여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전체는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있을 사건들에 관한 예언이며 예루살렘의 멸망은 이 세상이 불로 최종적으로 완전히 멸망할 것을 예표하는 데 사용되었다고 엠에스 칠십칠 천팔백구십구 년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람산 위에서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재림 전에 있을 무서운 심판의 장면들을 열거하셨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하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로부터 팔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언은 예루살렘 멸망 때 부분적으로 성취되었으며 마지막 때에 더욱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교회 증언 오 권 칠백사십칠 쪽에서 말함, 말씀합니다.
하늘의 징조들, 법왕권의 큰 박해 끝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리라고 그리스도께서는 선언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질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재림에 관한 징조를 주셨습니다. 그분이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때를 우리가 알 수 있다고 그분은 선언하셨습니다. 이 징조들을 보는 자들에게 그분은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징조들은 나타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의 재림이 박도했다는 사실을 확실히 안다고 시대의 소망 육백삼십이 쪽에서 말씀합니다. 땅 위의 징조들. 예수께서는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곤고하리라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계시록 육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에서 선언하셨습니다. 그의 강림의 전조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안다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합니다. 만국이 요동하고 있습니다. 혼란의 때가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사람들은 장차 지구에 임할 사건들로 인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가운데서 내니 두려워 말라고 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라고 에스티 천구백일 년 시월 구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거짓된 주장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거짓 꿈들과 거짓 이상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전파하고 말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부터 떠나가지 말아야 한다고 가려보 분기별 이 권 사십구 쪽에서 말씀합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가르침을 받아놓으라고 주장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지도하려고 하며 그릇된 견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결코 저들에게 맡기신 일이 없는 사업에 투사하려고 할 것에 대해, 대하여 보았습니다. 그러한 일들의 결과로서 혼란이 이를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각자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기 위하여 가장 큰 열심을 내어 하나님께 간구해야 한다고 가려뽑은 기별 이 권 칠십이 쪽에서 말씀합니다. 어떻게요? 각자가 열심을 내어 하나님께 간구하라. 그냥 다른 사람이 아, 지도자라고 목사님이라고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 의존하지 마시고 각자 열심을 내어 하나님께 간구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를 만난 경험. 지난밤 한 낯선 청년이 우리를 방문하여 호주의 빅토리아에서 왔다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화이트자매를 찾았습니다. 밤늦은 시각이었기 때문에 나는 그를 만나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에게 우리와 함께 그 밤을 지내고 아침 식사를 하고 가도록 권했습니다. 여느 때처럼 아침 예배를 드린 후 우리는 각각 일터로 흩어지려고 하였는데 이 젊은 형제는 일어나서 명령하는 제스처로 우리에게 앉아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찬미가 가진, 가진 것이 있습니까? 함께 찬미를 하나 부르고 자기, 어, 제가 여러분께 전할 기별이 있습니다. 어, 전할 말씀 있으시면 지금 바로 해주세요. 우리는 지금 미국으로 어, 우편물을 발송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습니다. 라며 내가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기록한 것을 읽기 시작했는데 그것은 산자에게도 이미 심판이 시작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나는 그가 말하는 것을 계속, 계속 듣고 있다가 드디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제여, 당신은 지금 곧 혼란한 상태에 있는 것 같군요. 당신의 기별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분명하게 말해주세요. 당장 알려주십시오. 당신의 마음은 지금 지나치게 긴장되었고 당신은 자신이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군요. 당신이 말한 대부분은 성경과 일치하고 있으며 우리는 모두 그것을 믿고 있어요. 당신이 지나치게 흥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말을 해보세요. 그는 우리가 지금 당장 짐을 꾸려서 배틀크릭으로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그 이유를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산자에게 이미 심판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죠. 내가 대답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서 우리의 일이 마쳐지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통해 우리의 일을 지시해 주시는 대신 우리에게 배틀크릭으로 옮겨야 될 때를 알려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는 스타르 형제와 계속 이야기하는 동안 나는 집필 작업을 계속하고자 거기를 떠났습니다.
후에 그는 스타리 형제에게 말하기를 화이트 자매에게, 화이트 자매가 그에게 매우 친절하게 그러나 권위를 가지고 이야기했을 때 자신의 실수를 깨달았으며 자신에게 있었던 그 강한 인상들이 일관적이거나 또 합당한 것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비록 우리 가족은 세 명의 방문객을 제하고서 열 명으로 구성된 대가족이었으나 우리는 이 형제가 한동안 우리와 함께 머물도록 허락했습니다. 그것은 그 형제를 정죄하고 가혹하게 대접할 사람들에게로 그를 보내거나 그가 우리에게 말한 계시들을 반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도록 내버려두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그가 우리와 교제할 수 있는 곳에 잠시 머물게 하여 가능한 한 그를 안전하고 확실한 길로 인도하고자 하였다고 어, 편지 천팔백구십사 년 육십육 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 부절제, 폭식과 부절제가 이 세상의 도덕적 타락의 기초가 되고 있습니다. 사단은 이것을 알고 있으며 그는 끊임없이 남녀들을 유혹하여 식욕에 몰두하게 함으로 건강뿐만 아니라 심지어 생명까지도 희생하게 만듭니다. 먹고 마시고 옷 치장하는 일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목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홍수 이전의 상태와 똑같습니다. 이러한 방탕한 상태는 이 세상 역사가 속히 끝날 것이라는 분명한 징조 중에 하나라고 어, 편지 천팔백칠십오 년 서른네 번째 편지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 사회는 성경에 기록된 홍수전 세계의 상황으로 신속히 빠져들어가고 있다고 구주와 선지자 백이 쪽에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의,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세상은 급속도로 노아 당시의 상, 모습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기적인 방종에 빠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지나치게 먹고 마십니다. 그들은 그들을 미치게 하는 독한 술을 마시고 있다고 천구백칠 년 편, 편지 서른, 아, 삼백팔 번째 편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폭력이 난무합니다. 노아 시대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진리의 반대편에 섰고 거짓에 현혹되었습니다. 땅에는 강포가 충만했습니다. 전쟁, 범죄, 살인 등이 그 시대의 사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는 바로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고 어, Bible Commentary 일 권 천구십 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들은 그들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즉시 폭력에 호소합니다. 오늘날 그렇죠. 오늘날 거의 이 사회가 마비되, 마비되고 있는 것이 그들의 요구가 이렇게 들어지지 않으면은 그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멈춰버립니다. 그 폭력을 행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회가 더욱더 혼란스러워지는 것을 저희는 직접 보고 있습니다. 거민들은 하나님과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음이 명명백백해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과학적인 이론도 사단의 지휘 아래 꾸준히 전진하는 행악의 무리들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모든 행동의 이면에는 그들에게 폭력을 충동질하는 악한 천사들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죄악과 잔인성은 극에 달하였으므로 마침내 하나님께서 위험 가운데 그들에게 나타날, 나타나실 것입니다. 노아의 시대와 같이 세상의 사악함은 곧 그 한계를 넘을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이 쏟아질 것이라고 유엘 삼백삼십사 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인과 강도, 철도 사고들과 폭력 범죄들에 관하여 우리가 듣고 있는 끔찍한 소식들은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음을 말해줍니다. 지금, 바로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하여 준비할 필요가 있다고 천구백칠 년 삼백팔 번째 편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이백 년 전에 우리에게 이렇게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에 대하여 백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화잇부인을 통하여 더 자세하게 이런 예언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예언은 오직 누구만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만이 하시고 또 그 말씀을 전한 선지자가 어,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는지 안 보내는지 그것은 그가 전한 예언들이 그대로 성취되고 있으면 참 선지자고 그것이 성취되지 않았다면 거짓 선지자죠. 그래서 오늘날, 오늘 저희가 이렇게 들은 말씀대로 거의 모든 것들이 오늘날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는 이런 징조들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오실 때가 가깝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더욱더 산 관계를 개인적으로 맺어야 하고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 보실 건데요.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 말씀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느 분부터 말씀하실까요? 송숙복 집사님 먼저 나눠주실까요?
네, 우리가 목사님께서들 항상 말씀하시기를 야곱의 환난에 우리가 승리하려면은 말씀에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그 말씀이 다시금 또 기억나게 하시고 우리가 항상 말씀으로 굳게 서야 되겠다고 다 다시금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으로 무장하는 길밖에 없겠죠. 네, 박정순 집사님.
예. <laughs> 아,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이, 어, 좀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 우리로서의 그 준비를 해야 하겠다. 많은, 음, 그 사람들이 막 극단적으로 그렇게 하는 그런 것은 항상 주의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래서 항상 주- 말씀 안에서 우리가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이 우리를 대적하고 미혹하게 하는지 분별할 줄 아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되겠다 싶습니다.
아멘.
그런 생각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때를 분별할 수 있도록 늘 성령을 구해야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조영식 집사님.
예, 만물의 마지막에 다가, 가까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아, 예전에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 때는 대통령이 거짓말했다는 이유 때문에 사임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어, 세계적으로 또 우리나라에서도 정치적으로 있는 모습을 보면은 거짓말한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호화무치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걸 보면은 어, 윗물이 썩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에, 최소한의 양심도 작동하지 않는 그런 분명한 신호가 아, 시사적으로 어, 뉴스에서 매일 보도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징조를 알아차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정보욱 성도님, 음수고 힌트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가르치심을 듣기는 들었는데 하나도 이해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 마지막 때 이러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면 곧 예수님 재림하신다, 준비하라 <laughs> 그런 내용이었죠. 네, 감사합니다. 네, 윤기섭 장로님.
예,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 가지 것들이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늘의 증거들은 이미 나타났었고요. 오래전에 땅 위의 징조들도 계속해서 이상기온 때문에 나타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사회적으로 타락한 증거들이 많고, 그다음에 이제 종교적인 증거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보다 저희들한테는 오히려 그 폭식과 부절제가 제일 시- 이제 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식욕의 그 제어가 굉장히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 재밌는 드라마는 저녁 늦게 하고 드라마가 끝나면 또 출출하니까 사람들이 야식하고 또 많이 먹고 또 뷔페 같은 데 가면 음식들이 너무 많으니까 하나씩만 먹어도 조금씩만 먹어도 배가 부른데 그걸 여러 번씩 먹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오히려 그런 것들이 통해서 건강도 망가지고 생명까지도 위험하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어, 우리의 뭐 옷을 좀 멋있게 치장하는 일에 한국 사람들은 좀 미적인 감각이 다른 사람들보다 좀 뛰어나고 또 남들한테 또 지기 싫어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또 뭐 이렇게 뭐 명품이라 그러잖아요. 뭐 수백만 원짜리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어? 가방이나 뭐 옷이나 이런 것들도 좋아하고 그렇긴 하는데요. 어쨌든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너무 이렇게 그 부유하지 않고 과장되지 않고 겸손한 삶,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런 단순하고 겸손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그렇게도 실천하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어, 재림의 징조에 대하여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그 징조들이 거의 다 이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깨어 기도하고 준비하는, 그래서 준비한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도적같이 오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기억해서 늘 깨어 준비하는 가운데 정말 어 벌써 오셨어? 가 아니라 아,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 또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재림의 징조들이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있으며 사회적으로 더욱더 부패하고 정말 많은 혼란과 또 사고와 재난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지금 시기가 어느 때에까지 왔는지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저희에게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늘 저희 마음 가운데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때를 잘 분별하게 하시고 또 주님과 산 관계를 맺음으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주님의 재림의 날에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구원받는 가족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회가 혼란스럽고 또 많은 사고와 재난과 질병이 우리를 위협할 때 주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주님이 오실 때가 점점 가깝다는 것을 기억하는 가운데 주님과 산 관계를 맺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또 회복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 충만하심을 부어주셨기를 바라오며 사탄의 악한 영향력을 주님 제거하셔서 우리가 더 큰 미혹의 길로 빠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를 붙드시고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늘의 능력을 더해 주시옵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풍성히 임하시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행복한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